야야야! 여기는 지금 북한의 적진이 앞에 있는 뒷산이다. 이번 훈련은 적진에 있는 모든 적들을 밤에 침투해서 모두 다 섬멸하는 임무다. 적들은 낮이고 밤이고 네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 알았어?
알겠습니다.
좋다.
아픈데요.
기습이란 건 남들이 모를 때 순식간에 해치워야 한다. 준비해.
그리고 야간 훈련의 가장 중요한 건 스피드, 그리고 바로 조용합니다.
일단 총을 가져라.
예. 아, 대장님.
조교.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총 쏘는 법을 아직 안 배웠습니다. 아, 총 쏘는 법 안 가르쳐줬는데?
총기는 적들에게 보여서는 안 되는 것이다.
야,
좋다. 임무 시작한다.
일어서.
조교, 시범 보여.
전방 5m 앞에 적군이 있다. 발견, 발견. 24 N 방향 3 4 6 4 3 6 6 5. 잠시만, 섹스포가 뭡니까?
좋아, 훌륭했다.
아니.
잘했어. 다음 유령훈련병 시작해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워.
누워.
앞으로 누워.
앞으로 누워.
고개 옆으로 돌려. 군대가 야간 침투를 그렇게 하라고 했나 안 했나? 아?
아까 조교님이랑 똑같이 한 것 같습니다.
잘했어. 일어나. 일어나.
가장 잘했어. 가장 잘했어. 일어나.
하지만 적들에게 군복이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는 굉장히 치명적일 수가 있다. 바지 벗어.
알겠습니다.
군대의 야간 침투는 아무런 소음조차 없는 극한의 환경에서 해야 된다. 바지 벗어.
벗어도 됩니까?
벗어. 좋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사라졌고. 다시 한번 해봐. 일로 와. 지금 다 좋았지만 겨드랑이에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사라지지 않는다. 숙여.
아, 잠시만. 등산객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치유의 법권이야. 알았어. 시작해. 일로 와. 다 좋았지만 네 빤스에서 나는 바스락 소리가 우리 엄마한테까지 들리겠다. 벗어.
예?
벗어.
아주 훌륭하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고추 당황하지 마.
잠깐만, 지금 날씨가 많이 추운가?
아, 제 건 유탄입니다. 유탄 발사기입니다.
좋아, 시작한다. 엎드려.
엎드려.
앞으로 누워.
앞으로 누워.
군대라는 것이.
씨. 아, 잠시만, 잠시만, 야, 진짜 잠시만.
군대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해 보이나? 야간 침투에선 여간하면 적한테 들키는 건 일도 아니야. 알았어.
알겠습니다.
제대로 가자.
아, 야, 씨발, 미친 새끼야, 그만해.
좋았어.
옷 입어, 이제 옷 입어.
아니다. 조교.
예.
옷 벗어.
예.
옷 벗으라고.
예.
야간에서 적을 숲에서 만나면 바스락거리지 않고 싸우는 훈련을 하겠다.
대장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벗어.
대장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나는 더 이상 야간 침투를 하지 않는다. 왜냐면 작전 중에 내 대원을 잃었기 때문이야. 네가 보여줘.
전 몸이 좋아서 괜찮습니다.
군대라는 곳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다.
대장님.
도와드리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너 나 무시하지 마, 알았어?
알겠습니다.
바지 벗어.
뒤에 사람이 있습니다.
시작해.
완수 신호 잘해. 예. 제가 먼저 갑니까? 그래.
잠깐, 너희들이 지금 훈련에 진심이 아닌 것 같다. 옷을 숨기도록 하고. 예? 좋다.
완수 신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호해라. 잘 들어. 엎드려. 엎드려.
조교가 알려줬습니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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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부리지 말고 엎드려. 엎드려.
아, 예.
누워.
누워.
군대라는 것이 그렇게.
나는 전 중수 아닙니까?
야간 침투 훈련은
야, 개새끼야, 머리 빠져.
좋다. 일어나.
예, 예.
일어나.
전우들, 이번 훈련은 날씨가 추운 겨울일 때 유용한 방법이다. 온도가 영하 20도 이하로 내려가면 저체온증으로 사망할 확률이 높다.
맞습니다.
둘이 포옹.
대장님, 전 중수 아닙니까?
포옹. 포옹해라. 서로의 어깨에 키스. 볼에 키스.
너 나 무시하지 말았어?
혹독하게 다뤄.
나 무시하지 마.
옷 입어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옷 입어.
혹시 없습니다.
내가 갖다 주겠다. 너희들 굉장히 훌륭했다. 김승진 중사.
예.
입어.
유령 훈련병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다. 뭐가 떨어졌나?
전자담배.
이제 시가지 전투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야간 침투의 첫 번째 은밀한 기습을 배웠다. 유령 훈련병, 저 앞에 4층짜리 건물 위에 인질이 잡혀있다.
예?
인질을 가서 사살하고 오라.
예, 알겠습니다. 저 옷만 입고.
야,
아니다. 훈련 받은 대로 그대로 조용히 갔다 와.
이 상태로 갔다 옵니까?
갔다 와!
경찰서 발각이라도 되면.
새끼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씨. 야간 전투 훈련인데, 이씨.
출발.
충성 다녀오겠습니다.
걸리지 않게 다 훈련이야. 대장님, 근데 저 유령 훈련병처럼 저렇게 옷 벗고 이렇게 훈련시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대장님도 저런 경험이 있습니까?
야, 이 미친놈아.
예?
저 미친놈이나 헐벗고 지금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저렇게 다니다간 경찰들한테 걸리기 십상이다. 적한테 발견되기 전에 이미 경찰서 구치소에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저희가 시킨 건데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괜찮다. 그냥 내가 심심풀이로 한번 시켜본 거야. <laughs> 저 꼴을 보라고. <laughs>
대단하십니다. 역시 대장님.
좋다. 그렇다면 내 재미를 충족하기 위해 너도 해줄 수 있겠나?
대장님, 실수하신 것 같습니다.
엎드려.
대장님, 전 중사입니다.
너 자꾸 꾀부리면서 안 엎드릴 거야.
대장님, 그 대통령 각하께서 그 진급을 그 누락시킨다고 하시던데요.
너! 좋다.
뭐가 자꾸 좋은 겁니까?
빨리 와!
대단합니다.
아니,
훈련병, 아무한테도 안 걸리고 조용히 인질을 사살했나?
그 인질이 없었습니다.
그래, 사실 인질은 네 마음속에 있는 거야. 알았나? 잘했어. 차렷!
차려, 차려.
앞으로도 그렇게 조용히 하면 되는 거다. 알았나? 중사, 마스크 올려.
아, 예.
오늘은 정말 좋은 전우회를 본 날이다. 중사, 입맞춤으로 응원해줘라.
추락김
씨발, 이게 뭔데?
추락김.
충성!
충성.